딜쿠샤 권율장군 집터. 권율장군 집터는 서대문구 행촌동에 자리하고 있다. 장군이 살던 가옥의 건축물은 사라지고 표지석만 남은 이곳에 사백 년이 넘은 은행나무는 마을 전체가 행촌동이라는 이름이 붙을 만큼 역사적 상징적으로 의미가 깊다. 그 은행나무의 앞마당에는 딜쿠샤라고 하는 미국인 선교사 테일러 부부가 살던 이 층 규모의 서양식 가옥이 위치한다. 딜쿠샤는 페르시아어로 기쁜 마음의 궁전이라는 뜻으로 일제강점기 광산사업가로 조선에 온 미국인 엘버트 테일러와 영국인 메리 테일러 부부가 붉은 벽돌로 지은 집이다. 알버트 테일러는 삼일운동을 해외에 알리고 독립운동을 돕다가 천구백사십이 년 일제에 의해 추방되었고 천구백사십팔 년 사망 후 양화진 묘지에 안장되었다. 이천이십일 년 삼일절을 기념하여 서울시는 딜쿠샤 리모델링 공사를 마치고 대중에게 공개하였다.